나라가 가장 힘들었던 그 시절, 625 전쟁 당시 목숨을 걸고 조국을 지켰지만 군번도 계급도 없던 분들, 바로 비정규군 공로자 여러분입니다. 그분들의 희생을 이제야 조금이나마 되돌아보고 그 공로를 국가가 공식적으로 인정해드리는 제도가 바로 625 비정규군 공로자 보상입니다. 이 제도는 1948년 8월 15일부터 1953년 7월 27일까지의 기간 동안 국군조직법상 정규군이 아닌 신분으로 미군 부대나 첩보부대 등에 소속되어 유격전, 정보 수집, 주요 시설 파괴 등 고위험 임무를 수행하신 분들을 위한 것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미국 극동사령부 주한 연락처, 미군 8240부대, 미국 중앙정보국 CIA 소속 첩보부대 또는 이와 유사한 대통령령, 지정 조직 등에 속해 적의 점령 지역을 침투하고 임무를 완수하신 분들이 해당됩니다. 그동안 민간인이라는 이유로 국가의 보상 대상에서 제외되었던 이분들께 이제는 명예와 보상이 함께 돌아가는 겁니다. 보상 신청은 2025년 4월 1일부터 2026년 3월 31일까지 1년간 진행됩니다. 신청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우편 신청. 서울시 용산구 이태원로 22 625 비정규군 보상지원단 앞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둘째, 직접 방문 신청. 국방부 종합민원실 1층에 설치된 비정규군 보상신청 접수처에서 접수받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서류를 준비해야 할까요? 먼저 본인이 직접 신청하는 경우에는 다음과 같은 서류가 필요해요. 공로금 지급 신청서, 주민등록표 초본, 활동 내역을 적은 비정규군 활동서, 활동을 증명할 수 있는 자료들 참전확인증, 제대증, 명령지, 당시 사진 등. 만약 유족이 대신 신청하는 경우에는 위 서류에 추가로 다음이 필요합니다. 공로자 제적등본 또는 가족관계증명서, 유족대표자 선정서 또는 다수 신청인 서명서, 위임장을 포함한 인감증명서, 초본 등 관련 서류. 신청서 서식은 보상지원단이나 국방부 민원실에서 제공하고 있으니 방문하시면 자세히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외면받지 않고 국가가 책임지는 시대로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625 비정규군 공로자 보상제도. 혹시 주변에 대상자나 유족이 계시다면 꼭 이 정보를 알려주세요. 정부지원금 미쓰리는 앞으로도 이런 소중한 제도들이 널리 퍼질 수 있도록 알기 쉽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꼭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